안녕하세요. 호야토이입니다. 사나고님이 너무 재밌게 갖고 노셔서 하나 장만했습니다. 설명서부터 읽어볼게요. 귀찮은데. 조심스럽게 비닐을 뜯어 사정없이 구겨주세요. 저는 와이프 박스를 열어야 하는데 어디로 여는 거지? 아, 제품 설명서가 안에 들어있어요. 아까 그건 뭐지? 구성품은 간단하게 3D펜과 충전기, 저 뒤에 서비스로 필라멘트도 조금 넣어줬어요. 조금만 더 주지. Made in China. 이건 뭔지 아무리 찾아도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손톱대나 빼. 이제 사나고펜을 써보겠습니다. 꼬인 필라멘트를 보니까 어릴 때 갖고 놀던 장난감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꼬인 필라멘트를 잘 전원을 꽂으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버튼을 눌러 온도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말을 잘 들어서 195도씨, 그리고 전진 버튼을 한번 누르면 설정한 온도로 올라가는 게 표시가 돼요. 잘 안 보이네요. 설정한 온도로 다 올라갔는데 의심이 많은 저는 말을 안 듣다가 그만. 아 뜨거. 이제 필라멘트를 넣고 전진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계속 꾹 누르다 보면 이렇게 갑자기 나오게 되는데 저처럼 당황한 척하지 말고 글씨를 써줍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2배속 영상인데 펜으로 그냥 쓰는 것보다 훨씬 느려 보이네요. 진짜 생각보다 개 어려웠어요. 사나고님이 글씨 쓰는 거 어렵다고는 말한 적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글씨는 원래 악필이었으니까 못 썼다고 칠게요. 입체 글씨는 조금 낫겠지 싶어서 했는데 조금 되나 싶더니 역시나 망했어요. 쫄딱 망하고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이번에는 밑바닥을 좀 더 촘촘히 세우고 글씨를 세울 때 도구를 쓰기로 했어요. 사실 너무 뜨겁거든요.
3D 펜을 쓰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진짜 개 어렵거든요. 첫 번째 글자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두 번째 글자를 만들려고 하는데 뿅! 두 번째 글자가 완성이 되었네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제 연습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타요를 우선 엉덩이 라인을 따라 테두리를 그려줄게요. 그리고 그 테두리 안쪽을 잘 채워줍니다. 인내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채울 수 있습니다. 저는 인내심을 키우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호야토이였습니다.